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한번 해볼게. 자, 저기 속게 한번 해볼게.
네, 아이고 친구들이랑 한번 해볼게요.
뭐야?
뭐야? 야, 나 순간이동했어.
에?
집 아닌데.
순간이동.
대박아.
자, 2대2로 갑시다. Come on.
2대2, 2대2. 아, 호맹. 아, 여기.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과연
아, 좋잖아. 빰비용 뭐. 오늘 또 오토를 쓰는 제백이 레전드다.
얘들아, 다 너 수류탄 거 이기고요.
키.
가자.
갑니다.
진짜.
저 빡킹 좀 할게요.
다음보.
님들 제백이 유튜브 제백TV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나 차로 이동한다 그래라.
제백TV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진짜.
여분 방하고 차로 이동한다.
간다고 조용하다고. 잠만, 이거 나 영상. 잠만 타임. 나 이거 갑자기 안 돼.
아, 제백이, 야야, 타임, 타임, 타임. 기다려, 기다려, 타임.
잠만 나
제백, 타임, 타임, 타임.
이거 갑자기 똥같이 돼.
아, 잠깐만, 타임, 타임이라고. 아,
됐어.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냥 아까 갑자기 이거 움직였어, 버튼이.
아, 오케이, 가자.
그러므로 지금은 카드락게. 잠만 실수로 떨어졌는데?
그렇지. 어?
이암 떨어졌습니다.
야, 제백이 낙하인데, 제백이 낙하인데.
빰비요? 시그마 보이.
망해로.
아, 조금
제백입니다. 제백이 구독자분들.
견우 씨가 힐을 했어. 힐을 따줬어.
구독자.
초비?
가자.
저거 엑소가 안 통하는데 생각하니까.
제백TV, 제백TV 구독자분들 엑소건 진짜 좋습니다. 랜덤 무게 때 무조건 엑소건 드세요.
엑소건?
아니, 추천한 겁니다. 추천.
가자, 가자, 저거.
엑소건? 엑소건?
아니, 선생님.
그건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laughs> 여기서.
제백TV 구독자분들 제백이 진짜 에바예요.
가자, 이거.
제백. 그렇지. 아, 에바요. 아, 얼굴
배터리 빼버려, 배터리 필요 없다.
에바예요.
일로 가.
좀 할게요.
내 들고 갈게, 그래. 인사하고. 인사하고.
자, 한 판을 졌어. 지금 영상을 찍어야 하는데 분량이 너무 똑같아. 사람이 안 보여. 왜 칼죠? 오지마, 오지마, 오비.
보면
<laughs>
나 엑소건 들게요, 여러분. 엑소건 진짜 드세요. 엑소건 진짜 겁나 좋습니다. 추천입니다. 제백이 미니건 들었고.
오! 오, 에, 오.
아니, 제백이 딸피. 와, 아니,
또다도 가기 이게 나야.
이거 제백이부터 죽여줘야 돼. 전무기 들었다, 참고로.
빼베부베. 오케이.
도영아? 맞아요? 아니, 나 이번 무게 들었는데.
앙, 나이스.
아니, 제백아.
점프!
딴 거 써, 제발. 야, 우리도 작전으로 가자.
아, 그러면 오키나 안 쓸게, 그거.
거기에 주지 마.
그래서 RPG 쓰게.
야, 우리도 아, 진짜 더블 실망했다.
나?
야야야, 걔 밑에 있어, 걔 밑에 있어, 걔 밑에.
예.
거기. 어떡하죠?
에, 쌈미납니다. 아까에가.
난사해, 난사.
밀면 된대. <laughs> 밀면 된대.
제 찍었습니다.
왜?
도영아, 근데 너 왜 이렇게 일찍 죽냐?
나 이거 너무 빨리 이겼어. 한 판만 더 하자, 우리. One more game. One more game.
야, 도영아, 야, 그거, 야, 우리 작전, 얘들아, 잠깐만 작전 회의하자. 너네들 작전해. 우리 안 보고 있을게. 야, 도영아, 야, 도영아, 도영아.
오케이. 예, 근데 너무 미안한데, 이거 이상하게,
야, 내가 제백이 맡을 테니까 너가 견우 맡아. 오케이? 네, 가자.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자. 저격, 나가, 나가 혼자 됐어, 얘. 좀 이따가 오징어 게임을 할 겁니다. 근데 우리 안 보여줄 거야. 에에에에.
제백 TV 구독 겁나 많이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laughs> 분량이 5분이 넘었어. 분량이 5분 넘었어. 이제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도영씨, 가기 전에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이거 끝나기 전에. 알겠? The end. 어, 잠깐만. The end. The end.